채권자가 제안이 왔습니다. 감정가 이십이억짜리 모텔의 채권을 십이억에 줄 테니까 이 모텔을 매입하는 게 어떻겠냐라고요. 흥미로운 점은 바로 이 모텔 옆에 요새 많은 확장을 하고 있는 브랜드 모텔이 위치해 있어요. 근데 심지어 이 모텔이 대지와 연면적이 더 큽니다. 기차역이랑 그렇게 멀지도 않고요. 그러면 이런 모텔을 사도 되는지에 관해서 이 영상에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가 그 브랜드 모텔입니다. 이전에 경매 나왔었던 망한 모텔을 매입을 해서 이렇게 리모델링 한 걸로 알고 있고요. 나름 그래도 주말에는 객단가를 되게 세게 받고 있거든요. 십몇만 원씩 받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건너편에는 별도로 주차장이 있습니다. 차가 뭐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네요. 지하에도 그렇고 왼쪽에 보시면 이게 바로 그 모텔이에요. 외관 자체는 곰팡이랑 자재를 그렇게 싼 걸 쓴 거는 아닌 것 같은데 여기가 반대편이고요. 땅이 생각보다 꽤 큽니다. 오른쪽으로 한번 돌아서 가볼게요. 멀리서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. 여기에도 또 주차장으로 가는 입구가 이렇게 있고요. 입구가 총 세 개네요. 이쪽으로 돌아가면 아까 전에 왔던 곳입니다.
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 밑에 쓰레기도 있고 폐업한 지 꽤 오래됐나 봐요. 입구 자체는 그래도 마지막까지 좀 신경은 쓰신 것 같은데, 어, 이거 뭐 하는 곳인지 모르겠네요. 주차장이 이렇게 있고, 야, 쓰레기가 엄청 많네요. 이 주변에서 다 여기다가 그냥 버린 거 아닌가 싶은데, 여기도 입구가 있습니다. 뭐가 많이 쌓여있죠, 우편물이? 물이 계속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는데 누수가 있는 것 같죠? 지금 비가 오는 날씨가 아닌데 물이 이렇게 계속 떨어진다라는 게 안에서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또 반대쪽 여기도 떨어지고요. 꽤 오래 떨어진 것 같은데요. 어, 뭐야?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요. 전주역에서 여기 모텔까지 거리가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이 모텔의 토지가 이백 평인데 옆에 있는 아늑 호텔은 백칠십 평입니다. 그리고 이 모텔의 연면적은 오백팔십 평인데 아늑 호텔은 사백사십 평 정도예요. 그러니까 이 모텔이 상대적으로 토지도 크고 그리고 건물 전체의 면적도 좀 더 큰 거죠.
그런데 여기 모텔이 위치한 반경 백오십 미터 정도에 총 모텔의 개수가 마흔여섯 개나 됩니다. 그리고 아늑호텔 같은 경우에는 옆에 제이의 주차장이 있죠. 그런데 이 모텔은 거기에 있는 주차장이 다죠. 더 나아가서 전주 쪽을 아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숙박료가 거의 초토화됐습니다. 여기서 잘 찾아보시면 숙박료가 만 팔천 원인 곳도 있어요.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이만 원짜리 모텔을 갔었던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 만 팔천 원은 제가 처음 봤습니다. 수원에 있는 인계동에 가면 만 얼마대까지 요새 떨어지는 경우가 있다고 듣긴 했었는데 전주의 전체적인 숙박 단가가 주말에는 상당히 높지만 평일에는 되게 낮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요. 이곳은 전주 우아동에 있는 두 개의 상권 중에서도 또 약간 조금 떨어지는 위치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주변에 너무나도 많은 모텔들이 존재하고 있으며 객단가가 너무 낮고 더군다나 주차 대수에 있어서도 약간의 제약이 있어 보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저보고 이 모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묻는다면 제 개인적으로는 약간 좀 부담스럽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